대파 파란 부분으로 반 개 썰어주겠습니다. 애호박 반 개 반달 모양으로 썰어주겠습니다. 양파 중간 크기로 하나 썰어주겠습니다. 홍고추 하나, 청양고추 두 개 송송송 썰어주겠습니다. 마늘 한 큰술 다져주겠습니다. 순두부는 점선을 따라 자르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.
네, 여보세요.
참치를 넣어줄 건데요. 참치 기름은 버려줍니다. 표고버섯 두 개는 앞뒤로 살살살살 문질러서 먼지를 떨어주고 잘 닦아서 꼭 짜줍니다. 송송송 썰어줍니다. 식용유 한 큰술, 들기름 두 큰술을 넣고 마늘과 양파를 넣고 볶아주겠습니다. 양파와 마늘 향이 올라오면 간을 해줍니다. 기본 간은 간장 두 큰술, 참치액젓 두 큰술, 고추장 반 큰술을 넣어줍니다.
매콤하게 만들어줄 고춧가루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 기름을 덜어낸 참치 한 캔을 넣어주고 잘 볶아줍니다. 다시마 육수 네 컵을 부어줍니다. 컵의 용량은 이백 밀리리터입니다. 썰어놓은 애호박과 표고버섯을 넣어줍니다. 조심조심 순두부를 넣어주겠습니다. 홍고추와 청고추, 대파 넣어줍니다.
바글바글 끓인 다음에 간을 보겠습니다. 간은 각자의 입맛에 맞게 조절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계란 하나 동동 넣었습니다.